입대 대상이 되시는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분 앞으로 나와주세요. 속히 나와주세요. 오늘 시간이 많이 지체되는 상태입니다. 네, 구혜연, 강흥균, 이종호, 신화 네 분. 이종호 형제 안 오셨습니까? 예. 지금 누가 한 분이 또 빠졌어요? 신화. 자, 이제 이 네 분을 오늘 우리가 구세군 천안영문의 병사로 입대하시게 되는데 군기가 좀 나와서 들어주시기를 바라고요. 먼저 병사 입대식을 거행하면서 구세군의 병사 입대식의 의미를 간단하게만 설명해 드립니다. 구세군에서 병사 입대를 하였다는 것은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삶을 떠나서 거룩하고 새로운 삶으로 거듭났음과 주님의 교회의 일원이 됨과 동시에 구세군 교회의 일원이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제부터 그리스도의 정신, 곧 구세군의 정신으로 살겠다는 것을 하나님 앞과 교회의 성도들 앞에서 선서하는 것입니다. 이 병사입대식의 의미를 먼저 잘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제가 먼저 성경 한 곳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3절 4절 말씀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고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병사로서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잘 말씀해주는 성경의 말씀입니다. 이제 이 네 분의 서약, 병사 서약 날인을 받는 시간인데, 누구든지 병사가 되고자 하는 분은 병사 서약서에 반드시 본인이 직접 서명 날인을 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이런 공중 예배에서 시간 관계상 오늘 이곳에 나오신 분들은 병사 입대 교육을 받으시면서 미리 서약을 다 하셨기 때문에 이 시간에 서명 날인하는 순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서약의 내용만 간단하게 추려서 여러분들 앞에서 서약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서약 6가지를 읽어드릴 텐데 들으시고 나중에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멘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병사로 입대함에 있어서 성령께 순응하며 은혜 안에서 성장하겠습니다. 나는 생활의 표준과 가치관을 하나님 나라에 두고 행실에 있어서 그리스도인의 품위를 보이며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그리스도인의 신앙을 유지하며 또한 신성한 결혼과 가정생활을 유지하겠습니다. 나는 신실한 청지기로서 나와 나의 모든 소유를 하나님의 것으로 삼겠습니다. 나는 물질을 잘 사용하여 부끄러운 행위를 일체 삼가겠습니다. 나는 복음 전도와 사회봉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업을 적극 수행하고 그 성읍을 위해 후원하도록 힘쓰겠습니다. 나는 구세군의 원리에 충실하겠습니다. 자, 지금 6가지의 구세군의 원리 서약을 읽어드렸는데 이 6가지의 내용과 같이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서약하십니까? 네, 아멘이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이제 저는 오늘 이 예식을 집례하는 집례자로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서약을 인정하고 여러분을 구세군 천안영문의 병사가 된 것을 선포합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주십시오. 제가 내려가겠습니다. 예, 거기 여기 갖다 놔. 여기 무릎 꿇으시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네 분의 귀한 영혼을 우리 천안영문의 구세군의 병사로 입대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이제 이 자리에 무릎 꿇은 귀한 심령들 위에 하나님 성령으로 인쳐주셔서 저들의 일생이 하나님 앞에서 복되게 하옵시고 진정 구세군의 병사로서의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병사로서의 저들이 하나님 앞에 서약한 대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이 되게 하시되 하나님 어느 곳에 있든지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저들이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 저들에게 복을 주시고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러므로 자손 대대로 복을 받는 귀한 믿음의 가정들로 세워주옵소서. 저들의 믿음이 성장하게 하셔서 귀한 제단의 큰 일꾼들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이제 네 분에게 병사 서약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병사 서약서, 성명 구혜연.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구세군 병사로서 기독교의 신자된 의무를 다하고자 엄숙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약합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구세군교리 11개조에 선포된 진리를 믿고 그대로 살겠습니다. 이런 내용의 서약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저는 그 서약을 받아들이고 이 병사 서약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혜연 먼저 드립니다. 병사 서약서 강흥균, 내용은 동일합니다. 병사 서약서 이종호, 내용은 동일합니다. 병사 서약서 성명 신화, 내용은 동일합니다. 이제 돌아서시죠. 돌아서셔서 오늘 병사로 입대한 네 분 여러분 한번 크게 한번 축하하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유, 꽃다발까지 준비해 주시고. 네, 이어서 예비병 입대식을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비병 대상자 심순희, 신민희, 윤순영, 차인환, 김정주, 최선희, 김병로 7분 앞으로 나와주시기를 바랍니다. 펴주세요. 펴주시면 돼요. 이쪽으로 더 오십시오. 이쪽으로. 저쪽 끝이시죠. 자, 이 병사 입대, 예비병 입대 의미는 이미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이제 바로 증서를 낭독하기 전에 기도한 후에 여러분에게 이제 예비병 입대된 것을 선포하면서 수여증을 드리도록, 서약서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예비병으로 입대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6개월 혹은 1년을 믿음 생활을 잘 하시면 병사로 입대하시게 되겠습니다. 꼭 그렇게 되어서 병사로 입대하는 귀한 축복을 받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비병 병사 서약을 이미 여러분들도 교육을 받는 동안에 다 하셨기 때문에 서약은 따로 받지 않겠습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고 여러분들에게 서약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개 조금 무릎을 꿇으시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너무나 귀한 영혼 7분을 구세군 천안영문의 예비병으로 입대하게 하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정말 세상 가운데서 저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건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들이 주의 몸된 제단으로 발걸음을 옮겨온 것이 진정 복되게 하시고 일생을 주 안에서 살면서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앞으로 더 믿음이 성장해서 병사가 되고 하사관이 되고 귀한 제단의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들로 자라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임마누엘 평생 동안 동행해 주시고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도와주옵소서. 구세군 천안영문의 예비병이 되는 저들 위에 한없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일어나시고 예비병 서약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놓여있는 순서대로 그냥 드리겠습니다. 구세군 예비병 서약서. 나는 구세군의 예비병으로 입대하면서 다음의 사항을 엄숙히 서약합니다. 하고 다섯 가지의 서약의 내용이 있는데 이것은 다 읽어드리지 않겠습니다. 이미 다 교육을 받으셨기 때문에 바로 서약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민희, 윤순영, 심순희, 최선희, 아이, 김정주. 일어서시고, 자, 이 예비병으로 입대하시는 분들 앞으로 우리 천안영문에서 큰 일꾼들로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큰 인물들로 하나님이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크게 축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